삼억 오백만 원입니다. 지금 이게 칠 년 할부로 전액 할부로 지금 진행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갈간남입니다. 오늘은 경산에서 평판 트레일러를 운행하고 있는 이천이 년생 젊은 기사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경북 경산에서 이십오 톤 카고차를 운영하고 있는 박우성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스카니아 에스 오사공이고요. 적재함을 탈거해서 구조 변경을 한 평판 카고 차량으로 불리는 차량입니다.
화물업계에서 스카니아가 좀 많이 유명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연비도 좋고 공차 중량도 가볍고 뭐가 좋다 좋다 판단은 못하겠는데 제가 들어보고 해본 결과 아마 스카니아가 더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벤츠보다 더 좋은 거예요.
지금
화물계의 명품. <laughs> 우와, 진짜 높네요. 이야, 높이도 좀 높아 보이는데 한 몇 미터 되나요?
사 미터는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 있는 짐이 몇 킬로예요?
이십일 톤 정도 호일 다섯 개에서 도로교통법 한정상 총중량 사십 톤을 넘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자동차 등록증에 나와 있는 중량으로는 이십오 톤까지 지금 상차할 수 있습니다.
몇 톤까지 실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차 가격은 얼마예요?
견적서에 나와 있는 금액으로는 삼억 오백만 원입니다. 지금 이게 칠 년 할부로 전액 할부로 지금 진행했습니다.
할부로 구입하신 거예요? 나이가 지금 어리잖아요. 근데 대출이 나오던가요?
대출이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어, 그럼 매달마다 얼마씩 내시는 거예요?
한 사백십구만 원, 사백이십만 원 정도 낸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숨 마셔도 사백이십만 원이 나가는 거예요?
예, 그냥 잠만 자고 댕겨도 사백이십만 원 나갑니다.
그 외에도 또 나가는 뭐 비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기름값, 도로비, 넘버 같은 경우는 지입 넘버라 가지고 달달이 이제 지입료 뭐 그 정도로 해서 고정적으로 나가는 게 한 천백만 원 정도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죽어라 일만 해야 되는 지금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오늘 이동하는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천안에 호일을 하차하고 당진에 호일을 또 상차 후에 경산에 하차해서 포항에 내려가서 짐을 싣고 다시 차고지역 올라오면은 끝날 것 같은 계획입니다. 지금.
어, 뒤에 있는 짐이 포항에서 싣고 온 짐이에요, 전날에?
네, 전날 오후에 포항에서 싣고 올라왔습니다.
어, 코스는 뭐 매일마다 바뀌나요?
천안처럼 가까운 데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저 인천이나 시흥 저쪽으로 멀리도 갈 수도 있긴 있습니다.
아, 천안이 가까운 거예요?
제 기준에서는 가깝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쉬는 날은 언제예요?
주말은 다 쉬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제 천안으로 갑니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물차가 너무 많아서 주차할 공간이 없는 것 같은데요.
네, 올라오시다가 주무시는 분들은 또 주무시고, 요 옥천 휴게소 화물차 라운지가 있어가지고 씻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오셔가지고 두 시간 운행하고 삼십 분 휴식이 법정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무조건 와서 쉬는 편입니다.
어... 음.
어?
<laughs> 문짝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짐 싣는 종류가 달라지나요?
제품을 상차하는 거에서 다른 거는 없고요. 적재함 폭보다 넓은 제품을 상차를 할 수 있냐 없냐, 적재함 개방을 해서 가냐 안 가냐 그 차이기 때문에 차이점은 따로 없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한창 놀 나이거든요. 혹은 뭐 대학교를 갈 나이인데 어, 이 일을 이제 하시는 계기가 있을까요?
네. 저희 아버지께서도 지금 이 일을 하고 계시고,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은 생각이 커가지고 군대에도 스무 살에 빨리 갔다 오고 기사 타다가 제 차 써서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부모님들은 대부분 자기가 걸어왔던 길을 걸어오지 않기를 또 바라는 마음이 있잖아요.
네네.
반대는 없었나요?
처음에는 많이 반대를 하긴 하셨는데 아버지께서 뭐 네가 하고 싶다면 해봐라 라고 해서 또 믿음을 주셨고, 부모님한테 금전적으로 빌린 거는 따로 없습니다.
하루 평균 몇 킬로 정도 운행을 하세요?
배차받는 지역에 따라서 다르긴 다른데 평균적으로 칠백 킬로미터에서 팔백 킬로미터 사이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빵이나 음료를 항상 두고 다니시는 거예요?
무조건 전날 퇴근하기 저녁에 맨날 사두고 집에 들어가는 편입니다.
어,
시간이 여유적으로 된다면은 휴게소에 들어가서 휴게소 밥을 사 먹거나 그렇게 하겠지만은 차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걸 사서 다니고 있는 편입니다.
음.
지금
편의점은 뭐 때문에 들리신 거예요?
도착지 가서 라면 끓여 먹으려고.
아침마다 라면 드시는 거예요?
라면 먹을 때도 있고 아까처럼 저 빵이나 우유 먹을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졸음 안 올 정도로 그냥 끼니만 때우자 정도로 먹고 있습니다.
여기가 하차지인 거예요?
네, 이제 천안의 하차지에 도착했습니다.
음, 짐을 바로 안 내리시네요.
하차가 일곱 시 삼십 분부터라 가지고 차에서 좀 쉬면서 라면 먹었다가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순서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순번대로 들어가서 하차하는 게,
훨씬 더 일찍 와서 대기하시는 분도 있겠네요.
저녁에 일찍 올라오셔서 주무시고 계시는 분이나 저보다 일찍 도착하신 분, 그분들 먼저 하차하는 게 맞습니다.
퇴근 시간도 빨라지니까.
아, 네, 맞습니다.
음. 포터기도 항상 이렇게 두고 다니시는 거예요?
간단히 라면 끓여 먹을 때나 믹스커피를 원래 많이 먹기 때문에 <laughs> 잠깐 잠깐 사용하려고 샀습니다.
음, 음.
하나.
점심은 어떻게 드시는 거예요?
시간적 여유도 좀 부족할 뿐더러 먹고 앉아서 운전을 하다 보니까 배가 자꾸 나와가지고 <laughs> 잘 안 먹는 편입니다. 점심은 간단히 챙겨온 요런 거 그냥 먹으면서 내려가는 편입니다.
아,
저녁에 좀 많이 먹는 편입니다. 집에서 폭식하는 편입니다.
아.
매일 요 차 안에서 이제 라면을 드시는 거예요.
네, 차 안에서 그냥 먹는 편입니다.
아, 좀 서러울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한 번씩 웁니다. <laughs> 돈 벌기 힘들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떼돈 버는 것도 아닌데 밥을 이렇게 차 안에서 먹고 밥도 끼니도 못 먹고 하는 게 한 번씩 되게 서글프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음... 제가 차에서 라면 먹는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한 번씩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오늘 좋은 경험하네요, 사장님 덕분에.
네, 좀 더 믹스커피도 한 잔 물 수 있습니다.
물건에 따라서 받는 금액도 달라지는 거예요.
난해하거나 중량이 많거나 그러면은 운송비에 따라서 좀 천차만별 되기는 됩니다.
아, 라면 맛 좋네요. 근데 이것도 계속 먹으면 질리겠죠?
이틀 먹으면 한 달입니다. 이틀 먹으면. 아침 사과가 또 원래 보약이라고 하니까는 어머님이 다 깎아줬습니다. 아침마다. 항상 잘 먹고 있습니다. 진짜.
어머님, 사과 잘 먹겠습니다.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차에서 이렇게 식사하시는 거 어머님 보시면 좀 많이 속상하실 것 같은데,
집에서 울먹울먹거리고 있지 않으실까 보시면은
간단하게 어머니한테 영상 편지.
챙겨주신 만큼 안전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지금 눈시울이 좀 부으신 것 같은데. <laughs> 짐 무게가 많이 나가다 보니까 뭐 짐 실는 뭐 요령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짐의 성량, 개수에 따라서 짐무게에 따라서 실는 방법이 좀 나눠지죠.
이렇게 하면 하차 준비는 다 끝난 거예요.
네, 이제 지게차가 와서 내려오기만 하면 끝납니다. 원래 일곱 시 삼십 분부터 하차해 주는데 또 일찍 해줘서 지금 상차로 넘어가야 됩니다.
상차하는 데까지는 뭐 또 얼마나 걸리나요?
거리가 육십육 킬로미터 나오네요 지금.
그럼 당진에서 짐을 싣고 경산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네, 경산으로 오늘 내려갑니다.
음. 사장님은 한탕할 때 뭐 얼마를 받아요?
정확한 금액은 뭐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평균적으로 왕복해서 백만 원 기준 잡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음, 한 달 평균 수입을 좀 물어볼 수 있을까요?
천육백에서 천팔백 사이 왔다 갔다 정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돈 관리 같은 경우에는 뭐 부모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제 차 사고 사업을 시작한 뒤부터는 돈 관리는 모두 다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은행 적금으로 제가 이백오십만 원씩 적금하고 있고, 제 따로 안 쓰는 통장에다가 지금 오십만 원씩 매달 넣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달달에 삼백만 원씩 다섯 달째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적금을 되게 많이 넣으시는데 향후 뭐 또 다른 뭐 목표가 있는 거예요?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가 있는데 지금 올해 만나기도 만났고 결혼을 전제로 먼 미래를 보고 있기 때문에 돈이 어느 정도 모인 상태에서 제가 결혼을 진행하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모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지금은 상차로 가는데 빈차로 또 내려가는 경우도 있나요?
그거는 일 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인데 오월 초에 한번 빈차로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지금이 출근 시간이라서 그런지 지금 좀 차가 좀 막히거든요. 급해지는 마음도 좀 많이 생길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많이 좀 서두르려고 하고 그러긴 그런데 그럴수록 또 안전에 우선해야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고 있는 편입니다.
음. 상차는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예, 경산으로 가는 겁니다.
음. 갑바치는데 땀을 이렇게 많이 흘려요.
원래 땀이 좀 많은, 많아가지고
아,
원래 제 성격이 갑바가 바람에 흔들흔들거리는 게 좀 그렇고, 흔들거리면 유분기 때문에 갑바 기름이 다 빠져가서 오래 못 쓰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돈이 좀 아까워가지고 좀 확실하게 치우고 나오는 편입니다.
아. 와, 여기 경치 되게 이쁘네요.
여기 한 번씩 지나갈 때마다 기분 좋습니다. 여기는
어, 장시간 운전하고 있는데 안 피곤하세요?
피곤하긴 피곤해도 뭐 먹고 살려면 또 해야 되니까는 또. <laughs>
오늘 일하는 운송료는 당일로 바로 받는 거예요?
저희 운수업 대부분 스타일이 오월 달에 일한 거는 유월 말일날 결제, 마감 찍고 말일 결제라 가지고 그렇게 돈이 들어오는 편입니다. 대부분.
음, 뭐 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이루어지나요?
대부분 잘 들어오긴 오는데 안 주는 것도 몇 군데 있긴 있습니다.
음, 못 받은 경우도 있어요.
지금 제 차 하면서 딱 두 번 있습니다. 지금 한 명은 전화번호 다 바꾸고 사업장 폐쇄하고 잠수탄 상황이고요.
금액은 얼마예요?
한 건당 한 육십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혼자서 운영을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사무실 오다를 받고 이제 운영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어, 사무실 오더를 받고 운영 중이고요. 간간히 사무실에서 오더가 없다 하면은 화물맨 어플을 잡고 간간히 다니고 있는 편입니다.
음, 어플로 일하는 거랑 또 사무실 거쳐서 일하는 거랑 뭐 큰 차이점이 있을까요?
어플로 일을 하면은 자기가 원하는 코스, 짐, 중량 이런 거를 맞춰서 할 수 있지만은 짐이 없을 때는 어플에서는 아예 짐이 없기 때문에 사무실을 끼고 일하는 게 마음적으로 편하게 편합니다. 그래도.
어, 대신 이제 알선료나 이제 그런 걸 지불하네요.
네, 알손료나 한 번씩 간간히 어려운 코스, 난코스라든지 먼 거리 이런 걸 한 번씩 쳐주긴 쳐줘야 되는데 그래도 제 기준에는 사무실을 끼고 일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음, 어플도 사용료가 있나요?
네, 매달 사용료가 휴대폰 요금처럼 사만 사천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음. 지금 도착했는데 왜 짐을 안 내리세요?
지금 점심시간에 걸려가지고 한 시까지는 좀 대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전에 직원으로 일을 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기사를 탔습니다.
음, 어디서 알아보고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
알바 천국에서 검색을 해본 뒤 업체랑 맞아가지고 거기서 한 십 개월 정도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지금 제 차를 사서 하고 있습니다.
음, 급여를 얼마 받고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
두 달 동안은 기본급이라 해가지고 월급 기사로 운행을 하다가 두 달 지나고 난 뒤부터는 이 탕수로 월급을 계산을 해서 받았습니다. 왕복 기준을 한 탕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한 탕 왕복 기준으로 잡으면 되는데 한 달에 한 열여덟 개, 열일곱 개 정도 그렇게 일을 하면서 했습니다.
음,
기사직도 월급제 기사가 있고 탕수제가 있고 아니면 매출제가 세 개 있습니다. 장단점은 있긴 있는데 한번 상의를 해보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일을 시작할 때 필요한 뭐 자격증들이 있을까요?
일종 대형 면허증이 필요하고요. 화물운송 자격증이라고 따로 취득을 하셔야 됩니다.
음, 음.
떨어져가지고
잘 지내셨나요?
네. <laughs> 오랜만이네요.
<laughs> 제 영상에 출연하셨던 분인데 너무 반갑네요.
<laughs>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왔는데 <laughs> 뒤에서 누가 저를 부르시길래.
일하시다 보면 이렇게 만나는 경우가 많이 있나요?
네, 자주 있죠. 자주 있어요.
어, 친하게 지내셨으면 저도 좀 개인적으로 좋겠습니다. 포옹 한번 하시죠. <laughs> 자주 만나서 커피도 먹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 맞죠.
네.
어, 지금 되게 지금 어색한 그림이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아직까지는 초면이니까.
<laughs> 네.
네.
사장님이 한 달에 할부값이 얼마 나간다고 하셨죠?
저는 삼백삼십만 원.
옆에 계신 사장님은 한 달에 사백이십구만 원 나간답니다.
아유, 저는 거들떠도 못 봅니다. <laughs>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하차는 끝났고 또 상차로 가시는 거예요.
네, 이제 포항에 가서 코일 하나 실로 갑니다.
음, 사장님은 이 일을 하시면서 가장 힘든 점이나 위험한 점이 있을까요?
졸음. 그게 제일 크긴 크고요. 시간에 바쁘게 쫓겨가지고 끼니를 못 채우거나 잠을 못 자서 피곤한 게 좀 제일 클 것 같습니다.
음, 잠이 막 쏟아질 때는 어떻게 해결을 하시나요?
뭐 장난식으로 오만 원짜리 현금 다발을 창문에 옆에 대놓고 날아가는지 안 날아가는지 정신의 집중을 차리면은 잠이 깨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잘은 안 쓰는데 한 번씩 그러고요.
예. 그러다가 뭐 오만 원짜리 잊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잠이 확 깨는 거죠. 그러면.
<laughs>
그런 식으로는 잘 안 하고 진짜로 잠이 오거나 피곤하면은 그냥 십 분, 이십 분이든 잠깐 누워서 자는 게 제일 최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지금도 더운데 한여름 때는 많이 더울 것 같은데요.
네, 많이 더울 것 같아요.
아, 겨울엔 또 춥고.
네, 겨울에는 또 추워서 손가락 아프고.
아.
이제 이렇게 하면 퇴근인가요?
네, 이제 이렇게 갑바까지 다 쳤고 아마 집에 들어가면 다섯 시나 여섯 시쯤 될 것 같습니다. 상하차 시간이나 도로의 여건 상황이 다르긴 다른데 대부분 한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집에 들어가는 편입니다.
남들이 잘 때 출근해서 남들 퇴근할 때 또 퇴근하시는 거네요.
네, 둘 다 퇴근.
저도 퇴근. <laughs> 앞으로 이 일이 또 비전이 있을까요?
뭐 있다 없다고 확답은 못 드리겠는데 열심히 하는 사람들한테는 비전이 있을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차가 크고 무섭다는 위험함으로 보복운전이니 앞에 급정거를 해서 들어와도 괜찮지 않나는 뜻으로 얘기하시는데, 이게 싫은 게 이십오 톤 정도인데 앞에 갑자기 끼어들어서 서버려서 저희가 급브레이크를 잡으면 이게 굴러오면 저희는 바로 큰 사고로 이어버리기 때문에 저희도 최대한 승용차 분들한테 피해 안 주도록 운전하고 서로 안전하게 다니면서 운전하기 때문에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전국에 운송하신 분들, 어리신 분들과 많으신 분도 있는데 불철주야 안전운행하시고 모두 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laughs> 전국에 화물 운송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갈간남 화이팅!
안녕! <laughs> 퇴근이다! 네. 그렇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또 중간중간에 연락을 주시고.
연락드릴게요.
네.